지혜로운 쌍둥이들. 옛날에 여섯 명의 쌍둥이 형제가 살았대. 첫째 이름은 멀어도 잘 보여야. 눈이 좋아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잘 보인대. 둘째 이름은 손대면 다 얼려야. 무슨 문이든지 손만 대면 스르르 열린대. 셋째 이름은 힘이 아주 세야. 힘이 세서 어떤 무거운 짐도 가볍게 든대. 넷째 이름은 맞아도 안 아파야. 아무리 맞아도 아프지 않다고 한대. 다섯째 이름은 뜨거운 것도 차가워야. 뜨거운 물에 들어가도 차갑다고 한대. 여섯째 이름은 깊어도 얕아야. 아무리 깊은 물에 들어가도 얕다고 한대. 그러던 어느 해에 흉년이 들어 마을 사람들이 모두 굶주리게 되었대. 근데 여섯 쌍둥이들이 높은 산에 올라가 마을을 내려다보니까 고을 사또의 간청엔 곡식이 넘쳐나더래. 아무리 곡간문을 잠가 놓아도 멀어도 잘 보여의 눈에는 훤히 보이거든.
저 곡간에 있는 곡식을 배고픈 사람들에게 나눠주자.
그날 밤 여섯 쌍둥이는 고을 사또의 간청으로 몰래 들어갔어. 손대면 다 열려가 잠긴 곡간문을 열고 힘이 아주 세가 곡식을 수십 가마니 지고 나와서 배고픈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지. 다음 날 사또는 텅 빈 곡간을 보고 펄펄 뛰었지. 누가 곡식을 훔쳐갔느냐? 내 그놈을 꼭 잡고야 말겠다. 사또가 온 마을을 다니며 도둑을 찾는데 이게 웬걸. 집집마다 솥에 밥을 가득 지어놓았지 뭐야. 사또는 마을 사람들을 모두 잡아가기로 했어.
그러자 마자도 아나파가 나섰어.
곡식은 내가 훔쳤으니 날 잡아가고 다른 사람들은 다 풀어주시오.
사또는 마자도 아나파를 관청에 끌고 가서 엉덩이를 때렸지. 그런데 아무리 때려도 마자도 아나파는 아프다는 소리를 안 하는 거야. 사또는 더 화가 났지. 안 되겠다. 내일은 저놈을 뜨거운 물에 넣어서 혼을 내줘야겠다. 하고는 마자도 아나파를 감옥에 가뒀어. 그날 밤 손대면 다 열려가 스르르 감옥문을 열었어. 그리고는 마자도 아나파를 내보내고 뜨거워도 차가워를 들여보냈지. 다음날 사또는 뜨거워도 차가워를 뜨거운 가마솥에 넣었어. 그런데 뜨거워도 차가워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있는 거야. 사또는 더욱더 화가 났어. 안 되겠다. 내일은 저놈을 강물에 빠뜨려서 혼을 내줘야겠다. 하고는 뜨거워도 차가워를 감옥에 가뒀어. 그날 밤에도 역시 손대면 다 열려가 감옥문을 열고 뜨거워도 차가워 대신에 깊어도 얕아를 들여보냈어. 다음날 사또는 깊어도 얕아를 깊은 강에 빠뜨려 버렸지. 그런데 깊어도 얕아는 오히려 강물에서 뛰어다니면서 좋아하는 거야. 사또는 어허, 강물이 얕은가? 하고는 직접 확인해 보려고 강물에 뛰어들었어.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또를 사람들이 구해주었어. 사또는 이제 너무 지쳤어. 솔직히 조금 부끄럽기도 했지. 여봐라! 저놈들을 당장 풀어주어라. 그리하여 여섯 쌍둥이는 아무 걱정 없이 잘 살게 되었대. 늘 어려운 사람을 도우면서 말이야.